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최상급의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세일카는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저 엄만호를 믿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엘에프 쏘나타 이 점 영 스마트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이 진짜 전국, 아니죠 아니죠 우주 최저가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가격도 착하고, 더 중요한 부분은 지금까지 한 사람이 운행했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은 회색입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칠백칠십구만 원입니다. 하지만 자, 이렇게 저희 영상을 보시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는 아, 이미 너무나도 저렴한 차량이지만 제가 특별히 오십만 원 감가된 칠백이십구만 원으로 추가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에게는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옵션과 상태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팔고 있는 엘에프 쏘나타 이 점 영 스마트 차량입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 외관 컨디션 아주 훌륭하고요. 측면, 후면 역시 찌그러진 부분 전혀 없고요. 광빨이 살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혹여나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믿으시고요. 행여라도 우리 가족이 탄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이상 없는 차량들만 엄선해서 관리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자세한 옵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에 보시면 운전사의 편의를 위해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어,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선명하고 깨진 부분 전혀 없는 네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 가격에 필요한 옵션들이 뭐 적재적소에 들어가 있어서 이걸 굳이 추가 할인 안 해도 뭐 충분히 팔릴 수 있는 차량이지만, 저는 박리다매 방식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지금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제 지인들한테 팔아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너무 저렴해서 어딘가 사고가 나서 싼 거 아니야 라고 뭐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십칠 년식 차량이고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자, 이쪽에 보셔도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 뭐냐? 일단은 첫 번째가 고마진으로 사지 않았을까? 두 번째가 차량을 구매했는데 차량에 하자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의심들을 다들 하고 계실 거고 불안해 하시는 요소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믿을만한 업체에서 차량을 구매하시면 그런 불안한 요소들은 싹 해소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믿을만한 업체에서 구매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